이번에는 이봉조 작곡 정훈희의 안개를 보내드릴 텐데요. 안개는 참 많은 기록을 갖고 있죠. 당시 17살이었던 정훈희는 부산에서 무작정 상경해서 기타리스트 큰오빠 소개로 그랜드 호텔 나이트클럽에서 일했는데요. 거기에 놀러온 이봉조가 보고 나서 그 아시나 쪼깐한 게 건방지게 노래 참 잘하네 하면서 감탄을 했답니다. 당시 MBC 라디오 박진현 PD에게 급히 안개 가사를 의뢰했고 그래서 그 곡을 완성했습니다. 그래서 데모 테이프를 방송 3사에 보냈는데 신청곡 요청이 쇄도했고 음반 취입 요청이 빗발쳤다죠.
네.
67년도 발매하자마자 40만 장이 팔렸습니다.
그 당시에 40만 장이면 어마어마한 거죠.
엄청난 양이죠.
예. 김승옥 작가의 걸작 무진기행을 김수용 감독이 동명영화로 만들어 주제가로 안개라는 노래를 삽입을 했죠. 영화도 걸작이어서 그의 영화제를 휩쓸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소설도 그리고 영화도 또 노래도 트리플 걸작의 기록을 세웠죠. 3년 뒤 70년도 38개국 44개 팀이 참가한 제1회 동경국제가요제에서 이봉조 정훈희의 안개는 한국 최초로 베스트 10에 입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송창식 씨도 당시에는 이런 형식의 곡이 없었다고 하면서 명곡이었고 노래도 참 잘했다고 하셨죠. 한국 대중음악 역사의 기록적인 곡 안개를 송창식 씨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송창식 씨 음성으로요?
네, 우리 정훈희 씨가 아니고 송창식 씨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멋지겠는데.
라이브 영상 주세요.
나 홀로 걸어가는 안개만이 자옥한 이 거리 그 언젠가 다정했던 그대의 그림자 하나 생각하면 무엇하나 지나간 추억 그래도 애타게 그리는 마음 아, 아, 그 사람은 어디에 갔을까? 안개 속에 눈을 떠라 눈물을 감추어라. 돌아서면 가로막는 낮은 목소리 바람이여 안개를 걷어가다오. 아, 아, 그 사람은 어디에 갔을까? 안개 속에 하염없이 외로이 나는 간다.